43회 지장경 독송 시작합니다. 언제나 안전하고 무탈하게 아이의 몸과 마음이 건강하게 해 주시옵소서. 세상의 값진 가치를 자신의 가치관으로 배워가고 만들어가는 지혜를 갖게 해 주시옵소서. 제 아이 곁에 진실한 친구와 스승 그리고 여러 좋은 인연들이 함께하며 좋은 사람들과 함께 성장하는 행복과 보람을 갖게 해 주시옵소서. 어느 곳에 가거나 어느 때에 있거나 무탈하고 나쁜 일에 닥치지 않게 보호해 주시옵소서. 자신의 꿈을 찾고 그 꿈과 미래를 위해 학업에 성실하게 정진하며 그 노력이 좋은 결실을 맺기를 기도합니다. 아울러 그 결실이 삶의 보람과 풍요가 되길 기원합니다. 자신과 사람을 귀하게 여기고 너그럽고 단단한 어른으로 자라는 사춘기가 되도록 기도합니다. 부모의 건강과 지혜, 재물 또한 지켜주시고 제 아이 곁에서 늘 든든하게 응원해 줄 수 있는 복을 주시기 바랍니다. 지장보살 본원경. 지장보살 큰 성인의 위대하신 그 신력은 항하사겁 찬탄해도 다 말하지 못하리라. 보고 듣고 예배하는 한 생각의 공덕에도 한량없는 이익을 주어 인천계를 도우시네. 그러므로 일심 정성 머리 숙여 절합니다. 지장보살 본원경. 이렇게 내가 들었다. 어느 때 부처님께서 도리천궁에서 어머니 마야부인을 위하여 설법하셨다. 그때 시방에 한량없이 많은 세계에서 말할 수도 없이 많은 세계에서 말할 수도 없이 많은 부처님과 큰 보살 마하살이 모두 다 법회에 오셔서 찬탄하셨다. 석가모니 부처님은 능히 오탁악세에서 불가사의한 큰 지혜와 위신력을 낮추사 억세고 거친 중생을 조복하시고 악한 일에는 괴로움이 따르고 착한 일에는 즐거움이 따르는 고락법을 가르쳐 바른 길로 이끄신다. 그리고 각기 시자를 보내시어 부처님께 문안을 드렸다. 이때 부처님께서 웃음을 머금으시고 백천만억의 큰 빛구름을 놓으셨다. 이른바 원만하게 큰 빛구름, 큰 자비의 빛구름, 큰 지혜의 빛구름, 큰 반야의 빛구름, 큰 삼매의 빛구름, 큰 길상의 빛구름, 큰 복덕의 빛구름, 큰 공덕의 빛구름, 큰 기의의 빛구름, 큰 찬탄의 빛구름이었다. 이러한 빛구름을 놓으시고는 또 여러 가지 미묘한 소리를 내시니 이른바 보시바람의 소리, 지계바람의 소리, 인욕바람의 소리, 정진바람의 소리, 선정바람의 소리, 지혜바람의 소리, 큰 사랑의 소리, 큰 슬픔의 소리, 큰 기쁨의 소리, 큰 버림의 소리, 해탈의 소리, 번뇌가 다한 소리, 지혜의 소리, 큰 지혜의 소리, 사자가 외치는 듯한 소리, 큰 사자가 외치는 듯한 소리, 천둥소리, 큰 천둥소리였다. 이렇게 말로 하기 어려운 소리를 내시니 사바세계와 타방국토에 있는 한량없이 많은 하늘 용 귀신들도 도리천궁으로 모여들었다. 이를테면 사천왕천 도리천, 수염마천 도솔타천, 화락천 타화자재천, 범중천, 범보천, 대봉천, 소강천, 무량광천, 광음천, 소정천, 무량정천, 변정천, 복생천, 보계천, 광가천, 엄식천, 무량엄식천, 엄식과실천, 무상천, 무번천, 무열천, 선견천, 선현천, 색구경천, 마애수라천 내지 비상비비 상처천에 온갖 하는 용귀신의 무리들이 법회에 모여들었다. 그뿐만 아니라 또 타방국토와 사바세계에 있는 바다신, 강신, 냇물신, 물신, 산신, 땅신, 물신, 곡지신, 낮신, 밤신, 허공신, 하늘신, 음식신, 풀과 나무의 신 등 모든 신들도 법회에 모여들었다. 또한 타방국토와 사바세계의 모든 큰 귀왕들, 이른바 사나운 눈을 가진 귀왕, 피를 빨아먹는 귀왕, 정기를 빨아먹는 귀왕, 태와 알을 먹는 귀왕, 병을 옮기는 귀왕, 독을 빨아들이는 귀왕, 마음이 자비로운 귀왕, 복을 주는 귀왕.